한 주간 동안 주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옆에 사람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laughs> 오래간만에 뵙네요. 네. 오늘 제목이 있어요. 제목 같이 읽겠습니다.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아멘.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는데요. 오늘 우리가 본문 읽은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13절까지는 성령이 강력하게 임했던 날의 사건을 기록하고 있어요. 이날이 초막절을 해요. 오순절, 또 칠칠절, 맥추절이라고 하는 날이에요. 구약에서는 초실절 이후에, 초실절이 언제냐면요, 우리가 한 부활절 때 있죠. 부활절이 유대인의 초실절 같은 거예요. 그 초실절부터 50일을 세요. 50일을 세고 나서 50일째 되는 날이 50일째 되는 날에서 십순자 써서 오순절 그러고요. 7일이 7번 지난 다음 날에서 칠칠절 그래요. 또 맥추절 그러는데요. 사실은 보리추수는 유월절에 처음 하는 거거든요. 초실절에 보리를 추수해서 볶아서 고운 가루를 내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날, 그날이 초실절이에요. 그 초실절부터 해서 초실절 보리를 지르는데, 보리가 언제 완성되냐면 이 오순절이 되면 보리 추수는 끝나고 밀추수가 시작되는 거예요. 첫 번째 밀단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날이 이 오순절, 우리 신약으로 하면 성령 강림절 되는 것이죠. 이 성령 강림절이 왜 그날, 성령께서 왜 그날 강림하셨을까? 왜 오순절에, 왜 맥추절에, 왜 칠칠절에 강림하셨을까를 먼저 생각해봐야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좀 받겠죠. 구약부터 해서 계속 오고 있는 하나님의 메시지, 주께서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23장에 보면 이스라엘의 3대 절기에 대한 기사가 나와요. 우리 한번 레위기 23장을 살짝 펴볼까요? 거기다가 오늘 사도행전에 대한 주보를 딱 껴놓고 그 다음에 레위기 23장으로 가보세요. 레위기는 성경 세 번째 책이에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그래요. 레위기 23장이에요. 자, 거기를 좀 펴놓고 저하고 좀 볼게요.
<clears throat> 자, 15절부터 봐야 되거든요. 23장 15절이 이제 초막절에 대한, 초막절을 하셨구만. 오늘 혹시나 제가 초막절 그러거든. <laughs> 칠칠절, 맥추절, 오순절 얘기한다고 생각해 주세요. 제가 혹시 세치하고 아무 생각 없이 움직일 때가 있거든요. 초막절이 아니고 칠칠절, 오순절, 맥추절 같은 절기예요. 강조점이 다른 것뿐이에요. 자, 15절을 여러분 저와 같이 읽겠습니다. 안식일 이튿날 곧 너희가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온 날부터 세어서 일곱 안식일의 수요를 채우고. 아멘. 자, 안식일 그 다음 이날은 뭐냐면 우리가 말씀드렸던 유월절 다음 초실절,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신 날, 그때부터 7일을 7번 세래요. 근데 우리 성경에 15절 후반에 보면 일곱 안식일의 수요를 채우고 그랬는데 번역이 잘못된 거예요, 이거. 그렇지 않고요. 우리는 기독교는 한 주 개념으로 가요. 그죠? 한 주일씩 가죠. 근데 유대인은 구약은 그렇지 않았어요. 날짜 개념으로 갔어요. 그래서 이렇게 초실절이 화요일 날 오기도 하고 또 뭐 수요일 날 오기도 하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일곱 안식일이 될 수가 없고요. 그래서 그냥 7일을 7번 계수해라는 거죠. 7일을 7번 계수하면 49일이 되겠죠. 그리고 그 다음 날이 이제 이 우리가 오늘 보고 있는 오순절의 날이 되는 거예요. 그날 50일째 되는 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자, 여러분 17절 봐요. 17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의 처소에서 10분의 2 에바로 만든 떡 두 개를 가져다가 흔들지니 이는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어서 구운 것이요 이는 첫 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며. 아멘. 이 떡이 굉장히 커요. 떡이 이만하게 굽는 거예요. 이만하게. 이만하게 구워서 두 개를 만들거든요. 이 떡을 어떻게 굽냐면 유대인들이 이 오순절 예배를 드릴 때, 칠칠절 예배를 드릴 때 하던 방식이 있어요. 성경의 기록은 없으나 그들의 전통 가운데 내려오는 방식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전통까지도 역사하셔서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복음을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 떡은 어떻게 하냐면 성전 바깥에서 먼저 반죽을 해요. 원래 대부분의 소재는 성전에 밀을 갖고 와서 그 밀가루를 성전에서 마당에서 반죽을 해서 거기서 구워 거기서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오순절 빵만큼은 바깥에서 반죽을 해요. 바깥에서 반죽을 해갖고 갖고 들어가거든요. 그 사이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발효가 일어나요.
밀가루에 누룩을 넣질 않아도, 밀가루 반죽에 일부러 이스트나 이런 걸 넣질 않아도 반죽을 하고 10분 정도가 살짝 넘어가면 약 30분 이내만 지나면 발효가, 자연 발효가 일어나요. 공중에 있었던 효모균들이 들어와서 발효가 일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성전 바깥에서 반죽을 해서 갖고 들어와서 이제 떡을 만들어서 구울 때 이미 발효가 되고 그런 거죠. 그날은 또 일부러 이 누룩을 넣어요. 넣어서 충분하게 발효가 되고, 그러고서 가지고서 <clears throat> 떡 두 덩어리를 만들어요. 원래 하나님 앞에 드리는 빵은 떡이나 빵이나 똑같으니까 또 우리는 떡이라고 번역됐으니까 떡, 거기에 빵, 하여간 그 빵은 누룩을 넣지 않고 드리는 거예요. 제단에서 드리는 모든 빵. 그런데 이 오순절에 드리는 빵만큼은 누룩을 넣어서 부풀어 오르게 하고 그것을 큰 덩어리로 만들어서 두 덩어리를 구워요. 두 덩어리를 굽고 사방에다가 이렇게 뿔을 이렇게 형상화해서 구워서 그 두 덩어리 떡을 하나님 앞에 요제로 드리거든요. 요제가 어떻게 드리는 거냐면 이 빵을 들고 앞뒤로 흔들어 올렸다가 내리는 거예요. 그걸 흔들 요자 써서 올렸다 내린다는 뜻이에요. 이걸 왜 올렸다 내리냐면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리고 받아 내리는 거죠. 원래 평소엔 요제들은 이걸 다시 제사장에게 주어 제사장이 먹도록 해요. 근데 이걸 이렇게 올리는데 두 덩어리를 올린다 그랬잖아요. 떡 두 덩어리, 빵 두 덩어리. 떡이나 빵이나 오늘 이걸 두 개를 올릴 건데요. 이게 누룩이 들어간 거다 그랬죠. 원래 하나님 앞에 드리는 빵은 누룩을 안 넣는데 이날 빵만큼은 누룩을 넣는 거예요. 왜 누룩을 넣냐면 누룩이 죄를 상징하거든요. 이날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두 덩어리의 빵은 뭘 상징하냐면 모든 인류를 상징하는 거예요. 일차적으로는 유대인과 이방인 둘 다 오염된 존재들인 거죠. 하나님 앞에 모든 사람들이 드려지는 거예요. 오염된 존재들이. 왜 성전 바깥에서 누룩을 넣어갖고 들어왔을까요? 거기서부터 이미 오염돼서 그 영혼들을 성전을 끌고 들어와서 거기서 구워 하나님 앞에 주의 사랑으로 만들어 드려지는 날, 그날이 이날 구약의 날이에요. 이게 신약으로 오면 구약의 성령이 오기 전까지는 구약 개념인 거죠. 그래서 성령이 일정하게 누군가에게 임했다가 떠나갔다 그러는 거예요. 구원이 한 번 임하면 취소되지 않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성령이 임하시고 나면 그 영혼들이 하나님 앞에서 변함없이 드려지는 거죠. 모든 이방인들이, 모든 사람들이, 죄로 오염된 모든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순간 그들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날. 그래서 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은 바로 구약의 두 덩어리 빵이 드려졌던 것처럼 오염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날인 거예요. 누굴 통해서요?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죄가 속함받고 하나님 앞에 드릴 만한 제물이 되어 드려지는 거죠. 이렇게 올렸다가 내려서 누구 준다 그랬어요? 제가? 제사장에게 준다고요. 이날 떡 두 덩어리잖아요. 한 덩어리는 대제사장에게 주고 한 덩어리는 24반열의 대표 제사장들이 있어요. 레위인들이 제사장들이 24반차로 돼서 1년에 2주 정도 성전 봉사를 하거든요. 근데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은 다 모여요. 24반차가. 굉장히 많겠죠? 근데 그 제사장들을 이만한 떡 하나를 다 나눠 먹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대표가 되는 24반열의 대표 제사장들이 함께 모여 그것을 한 덩어리를 그들이 나눠 먹고 하나는 대제사장이 먹는 거예요. 바로 이 대제사장을 상징하는 그리스도와 24반차가 상징하고 있는 모든 성도가 이 떡을 함께 나누는, 그래서 은혜 가운데 함께 들어가는 절기가 바로 이 오순절, 칠칠절, 맥추절 그러는 거예요. 자, 이 오순절, 칠칠절, 맥추절은 대체 언제부터 시작된 걸까라고 생각해 봐야겠죠? 이거는 출애굽기 19장부터 시작됐어요. 출애굽기 19장이 어떤 상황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님의 은혜로 애굽에서 나와요. 애굽에서 어린 양을 잡아먹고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른 사람마다 장자가 죽음을 면하고 살아나잖아요. 그날 출애굽해서 50일째 되는 날 어디 도착했냐면 50일째 되는 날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요. 그래서 그 시내산에 도착해서 올라가 주의 말씀을 받은 날이 출애굽하고 50일째 되는 날인데 그날을 기억하여 오순절을 지키는 거예요. 그런데 이날이 시내산에 올라가서 모세가 올라갔을 때 구름 가운데 불 가운데 모세가 올라가고 하나님과 만나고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이날을 불 속에서 <laughs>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불의 날이에요. 그리고 이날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날이거든요. 처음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말씀 받는 건 구전으로 받아요. 말로만 받고 내려와서 백성들한테 얘기를 하고 올라가서 십계명 받고 내려와서 언약을 하거든요. 그리고 다시 올라가서 돌판 받아 내려올 건데 바로 이 처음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을 받았으나 그리고 그것이 돌판에 새겨지겠죠. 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심령에 새겨지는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그분이 우리 가운데 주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고 깨닫게 하고 그리고 때로는 책망하고 그래서 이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되는 거죠. 구약의 말씀은 돌판에 새겼다면 신약은 성령을 통하여 우리 심령에 새겨지는 거예요. 구약은 시내산에서 불 가운데 주를 만났다면 오늘 우리가 이제 사도행전 2장으로 돌아와서 보면 그들이 한 장소에 모여 있는데 각 사람의 머리 위에 불의 혀같이 임하여 성령이 임했다 그래요. 왜 불의 혀 같은 형상이 보였을까요? 그날은 무슨 날이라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순절을, 칠칠절을, 맥추절을 불의 날 이렇게 말한다니까요. 불의 날 주의 백성들의 머리 위에 불의 꽃 형상이 임하여 그들의 하나님의 영이 그들의 심령마다 들어가 그들을 변화시킨 놀라운 역사가 있었던 날이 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인 거예요.
자, 이제 다시 레위기 23장 22절도 보고 넘어가요. 22절 보세요. 아직 안 넘어갔죠? 23장 22절 같이 보겠습니다. 너희 땅에 곡물을 벨 때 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지금까지 아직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유대교는 지금까지 이때가 되면 읽는 성경이 있어요. 이 오순절, 맥추절, 칠칠절에 읽는 성경인데 그게 룻기예요. 룻기를 읽는데요. 룻기 읽는 이유가 몇 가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오늘 본문의 말씀이 있어요. 여기 뭐라 그래요? 너희가 추수할 때 밭 모퉁이는 베지 말래요. 떨어진 거 줍지 말래요. 그들은 누구 거라고요? 그들은 가난한 자들의 것이래요. 거류민과 나그네를 위하여 내가 허락한 것이라서 너희가 추수할 때 밭 모퉁이를 베지 말고 떨어진 것을 줍지 말래요. 자, 우리 룻기를 기억하세요? 룻이 이제 모압 여인이었다가 그가 남편 또 시아버지 다 돌아가시고 시어머니와 돌아왔을 때 그때가 보리추수할 때다 이래 있고, 보리추수할 때 나가서 보아스의 밭에 이르렀는데 그때 추수꾼들이 추수하고 지나가면 떨어진 나달을 주워서 이렇게 갖고 와서 생계를 잇던 장면이 있어요. 바로 모압 여인이 유대 이스라엘로 들어와서 그 보아스와 결혼하고 그를 통하여 다윗 왕이 후손으로 태어나고 그리스도가 태어나는 것을 기억하는 것으로 룻기를 읽는 거예요. 그리스도까지 유대인들은 생각을 못하죠. 하지만 우리는 그들이 왜 룻기를 읽을 수밖에 없었고 룻기를 통하여 말씀하시는 의도는 뭐냐? 바로 이방인이었던 이 모압 여인. 이 모압은, 암몬과 모압은 영원히 총회 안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유대 총회에 영원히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말씀하신 지파, 그 족속들이에요. 그런데 모압 여인 룻이, 그의 아버지가 유대 전승이면 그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모압왕 에글론이라 그래요. 에글론의 딸 룻이에요. 그러니까 적국의 왕의 딸이었던 거죠. 그 여인이 그 유대로 와서 보아스라는 사람과 결혼하고 그를 통하여 오벳을 통하여 이새, 이새를 통하여 다윗 왕을 낳는 놀라운 이 사건이 벌어지는데 바로 하나님의 백성과 그리고 이방인의 연합이에요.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보아스가 상징하는 바가 그리스도고, 그리스도께 이방인 죄인이 연합하여 혼인하여 그 영적 후손을 낳는 놀라운 이야기를 벌이는 게 룻기가 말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룻기를 통하여 이방인이 주께 드려지는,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를 통하여 다윗 왕이 나고 그를 통하여 그리스도가 태어나는 놀라운 것을 기억하게 하고자 하나님은 그들에게 이때가 되면 룻기를 읽도록 했고, 그 룻기를 읽게 하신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들에게 놀라운 그림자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여러분 본문으로 다시 돌아올까요? 사도행전 2장으로 돌아와서 오늘 이야기를 좀 봅시다. 이제 이 오순절이 갖고 있었던 역사적 이야기들, 시작은 출애굽기에서 시작했고, 그리고 그것이 제도화된 게 레위기라는 것이고, 그것을 그들은 계속해서 지켜왔고, 유대인들이 지금까지도 이것을 지켜요. 우리는 안 지켜요. 우리는 그리스도로 완성됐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이것을 어떻게 성취하셨느냐, 이걸 기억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성령 강림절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요. 자, 이들이 2장 1절부터 볼까요? 그들이 다 한 곳에 모였대요. 오순절이 되매 그들이 다 한 곳에 모였는데 이 한 곳이 어디냐면 마가의 다락방이 아니에요. 사실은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우리는 이미 익숙해져 있어요. 왜냐하면 1장에 그들이 감람산에 돌아와 마가의 다락방에서 맛디아를 뽑고 그러고 나서 거기 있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우리는 그냥 그 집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여러분, 여기 나중에 이제 그 근거를 말씀드릴게요. 이들이 그 집에 있을 수가 없던, 그 집에 있을 수 없는 게 이날 오순절이라서, 오순절은 하루 드리는 절기예요. 하루. 유월절과 초막절은 7일 절기거든요. 7일 동안 축제가 계속 되어져요. 그때 계속 하나님 앞에 나가 예배할 수 있어요. 오순절은 딱 하루 드리는데 이 유대인은 아침 9시에 첫 번째 제사를 드리기 때문에요. 이 오순절도 9시 이전에 사람들은 다 성전에 모여 예배하는 날인 거죠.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 보면 그 우리 2장 15절을 보실래요? 이때 시간이 나와요. 성령 사건이 언제 그날 무슨 몇 시에 벌어졌는지. 15절 때가 제 3시 그러죠. 때가 제 3시 그러는데 오늘 발음이 너무 안 돼요. 원래 안 좋은데 제 3시가 아니고 때가 제 3시 그러는데요. 이 3시는 우리 지금 우리 시대 우리의 시간 개념을 하면 오전 9시인 거예요. 오전 9시에 성령이 그들에게 강력하게 임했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그들을 보면서 저것들이 갈릴리 사람들 아니냐? 저것들이 어떻게 우리가 난곳방언을 하느냐? 그리고 그 소리 전 나 술 취했어. 그러니까 베드로가 나가서 설교했는데 그때 그 말씀을 듣고 몇천 명 돌아왔다고요? 3,000명이요. 마가의 다락방에선 그렇게 그런 일이 벌어질 수가 없어요. 그럼 이게 어디냐면 한 장소는 성전이에요. 이날 모든 사람들이 전 세계에서 유대인들이 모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날로 삼았고, 그날 당일 제사라서 그 당일 제사 하나님 앞에 온통 모여서 유대 그 성전 마당에 쫙 모이는 거예요. 성전 마당에 모여서 그룹그룹으로 다 있는데 그때 그들은 거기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었던 거죠. 그러다가 성령께서 그 모인 무리들, 주의 백성들의 무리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여 그들이 각각 다른 나라 말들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 온 나라 말을 하거든요. 성령이 임하여 영어를 잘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성령이 임하여 헬라어 히브리어가 막 팍! 얼마나 좋을까요? 막 가끔 그 영화들을 보면 막 머릿속에 막 숫자 막 어려운 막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때 일시적 사건이에요. 일시적 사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표적을 보여야 됐어요. 성령 임하신 것에 대한 표적, 그리고 성령이 왜 임했는지에 대한 이유, 그것이 언어라는 것으로 드러난 것이에요. 그냥 한번 신비스러운 거 한번 보여줄게가 아니고요. 그들에게 성령이 불의 혀같이 각 사람 머리 임하고 그들이 입을 열어 말을 하는데 성령을 따라 말하기를 각 사람, 각 나라 말로 말을 하고, 그 뒤에 거기 9절부터 보면 9절부터 이들이 어디서부터 왔는지가 다 보여요. 9절의 앞부분은요, 지금 중동에서 온 사람들이에요. 그 다음에 9절 후반부터 10절은 터키 땅에서 온 사람들이에요. 그 뒷부분은 아프리카에서 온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더 나아가 로마에서 온 사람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유대를 중심으로 해서 전 세계에서 다 모였다 이 말이죠. 그 사람들의 말로 다 들리게 했어요. 왜 이랬을까요? 왜 그렇게 했을까요? 아니, 다른 것도 많지 않았을까요? 갑자기 그들이 눈빛이 막 이상한 색깔로 바뀌면서 막 이러면서 막 이러면서 사람들이 벌벌 떨고 막 이러면 안 됐을까요? 그 막 갑자기 이상한 현상이 벌어지면서 그 성전 마당에 모이는 수천 명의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맞아 이거야 이러면 안 됐을까요? 왜 불의 혀같이 각 사람에게 임하여 언어가 바뀌었을까요? 그 언어가 바뀐 건 이제 사도행전 1장 8절에 목적이 있어요. 1장 8절 우리 잘 알죠? 거기 너희는 내가 약속한 것을 기다리라고 해놓고 예루살렘 떠나지 말라고 해놓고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면 뭐라 그래요? 너에게 성령이 임하면 <laughs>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래요. 자, 땅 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려면 필요한 게 언어 아니겠어요? 선교사님들이 선교지에 가서 그 나라 언어를 해야 되는 건 당연한 거죠. 그래서 우리는요, 이거 실수하면 그래서 할 말을 해야 되겠죠. 뭐. <laughs> 선교 가셨는데 그 현지에서 그 나라 언어를 10년 정도 됐는데도 못한다. 이분은 문제가 좀 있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우리나라 초기에 들어왔던 선교사님들이 많이 그랬어요. 이렇게 한국어를 못하고 그냥 통역관 두고, 열심히 있는 분들은 오자마자 언어를 막 배우죠. 지금도 열심히 있는 선교사는 가자마자 그 나라 언어를 무지하게 배워요. 우리가 이렇게 지원하고 계신 박모모 선교사님이 계세요. 저에게 공부하시던 목사님인데 태국 가 계신데요. 그분이 그 신학을 하면서 목표, 오직 한 가지 꿈은 태국을 복음화시키는 거예요.
온통이요. 그리고 가자마자 뭘 했냐면 언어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한 1년 정도 만에 그 나라 언어를 웬만큼 하고 그 나라 언어를 가지고 2년 안에, 2년도 안 되는데 설교하기 시작하셨어요. 지금 그 나라 언어로 성경 공부를 교재를 거의 다 만드셨어요. 갔더니 외국에서 선교사들이 무지하게 많이 왔었는데 그냥 나눠주기만 하고 먹이기나 하고 풀어주기나 하고 아무것도 안 해놓은 거예요. 아무것도. 그래서 그분이 그 태국을 계속 몇 년 동안 품고서 기도하셨기 때문에 그동안 갖고 있었던 공부 교재, 제가 갖고 있던 것들과 다 교재로 만들어서 그 나라 언어로 다 거의 번역하셨어요. 그것 때문에 인생을 거셨어요. 여러분, 그 나라 언어가 돼야 그들에게 진정으로 복음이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통역을 거치면요, 이게 많은 게 상실되어져요. 제가 설교할 때 가끔 통역 설교를 할 때가 있거든요. 그럼 저는 A라고 말했는데 얘가 이상한 소리 하는 것 같아요. 제가 그 나라 언어를 모르니까. 그럼 제가 제대로 해석하고 있나? 답답할 때가 있어요. 뭐 어떡하겠어요. 저도 못하는 걸. 그러니까 <laughs> 저 얘만 믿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언어를 왜 언어 얘기했을까요? 1장 8절에 뭐라고요? 성령이 너희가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유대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까지 증인이 되겠다 그래요. 성령이 임하신 목적이 분명한 거예요. 성령이 임하신 목적이 뭐냐면 그 영혼을 건질 뿐만 아니라 나가 복음 증거하는 거죠. 그래서 언어를 회복시켜야 되는 거예요. 이 언어는 언제 마비가 되고 이상해졌냐면 우리가 잘 아는 바벨탑 사건이죠. 바벨탑 사건에서 하나님 앞에 범죄한 그들에게 안 되겠다 이것들을 흩어. 그래가 그때부터 영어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그때부터 이놈의 언어 때문에 힘이 든 거죠. 그런데 이 성령 사건을 통하여 언어를 하나로 만드신 거예요. 언어가 소통되게 하는 거죠. 그런데 이건 단순히 외국어뿐만 아니라 여러분, 우리에게도 언어가 같은 한국어를 쓰지만 소통이 안 되는 걸 아십니까? 부부가 소통이 안 되고 가족이 소통이 안 되고 이웃이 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이 임하고 나면 닫혀있던 마음의 문들이 열리고 서로 소통이 일어나는 거죠. 그 이유 뭘까요? 그 영혼을 건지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이 사건 이후에 베드로가 나가서 설교했더니 3,000명이 주께 돌아오고 그 이후부터 1세기가 되기 전까지 지중해 전역이 복음화되는 놀라운 사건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령이 이렇게 임했어요. 여러분, 우리 가운데 각 사람에게 성령이 이미 임하여 있습니다. 비록 우리가 머리에서 불꽃을 본 적이 없고 갑자기 기도하다가 다른 나라 언어를, 방언이라는 언어를 하지만 사실 잘 방언 못 알아먹어요. 제가 <laughs> 청년 사역할 때 저희가 금요철야 끝나고 나면 청년들은 또 데리고 기도원을 갔어요. 산기도. 다음날 그래서 산기도 끝나고 새벽기도, 산기도 끝나고 거기서 출근시켰어요. 그걸 매주 그랬어요. 청년들과. 그런데 그 청년 중에 방언을 기가 차게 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제 방언은 저도 못 알아듣겠고 이상한 말인데 그 친구는 이게 언어 같은 거예요. 정말 일본어를 하는데 정말 일어 같은 거예요. 그래갖고 진짜 들으면 일본어예요. 뭐 너무 유창한 거예요. 그래서 일본어 한 애한테 들어보라 그랬어요. 해석이 되냐 했더니 모르겠대요. <laughs> 예, 지금은 흉내를 낼 수, 이 언어가 방언, 현재 방언은 사도 고린도전서의 방언이라서 그 방언이 우리가 인간적으로 알아들을 수가 없죠. 하지만 주님께서 이것을 허락하신 이유가 뭐라고요? 복음 증거하는 것 때문에 이 언어를 가지고서 표적을 보여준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돼서 이 땅을 살아가는 유일한 이유가 뭐냐면요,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기본이고 이제 그 복음을 우리 이웃에게 증거하여 그들이 주께 돌아오게 하는 일에 우리가 쓰임받아야 하는 것이죠. 성령이 임하신 중요한 사역 목적이에요. 우리 구원하고 구원받은 이들을 통하여 주변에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도행전에 3,000명, 5,000명 돌아오는 역사가 지금은 비록 열심히 전도해도 한 명, 두 명 주께 돌아오는 일이 버거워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역을 끊임없이 감당해내는 것이 저와 여러분 줄 아시고, 비록 요즘 코로나 때문에 사람 만나는 것도 힘들고 전도는 더더욱 안 되고 뭘 주면 그러니까 또 만나려 그러면 이 사람 뭐야 이러고 싶어서 그러지만 우리가 관계를 통하여 만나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전해야 될 이유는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신 목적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만 구원받는 것을 끝나지 아니하고 우리 주변을 복음 증거하여 살려내는 일에 이 우리의 삶이 쓰임받기를 원합니다.